천안시 서북구 성거읍 천흥사길 115-5 천흥리 마을 한가운데에 천안 천흥사지 당간지주가 우뚝 서 있습니다. 천흥사지 당간지주는 고려시대 초 왕실 사찰인 천흥사지 입구에 처음 세워진 것으로, 이렇게 사찰 앞에 설치된 당간지주는 사찰의 여러 상황을 알리는 깃발을 올리기 위한 시설입니다. 현재 깃발을 고정하는 기둥인 당간은 남아있지 않고 당간을 고정하기 위한 지주만 남아있는데요. 기단부는 잘 남아있으며 기단 위에 두 지주가 나란히 세워져 있고 기단의 안상 속에는 화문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당간지주에 새겨진 여러 문양의 조각 기법과 천흥사지 금당지의 조각 수법 등을 비교해 볼 때 당간지주의 안상 등 여러 문양은 매우 정교하며 정연한데요. 이런 점에서 고려시대를 대표할 만한 우수한 국가유산으로 평가할 수 있고요. 천흥사지 5층 석탑으로부터 약 300m가량 떨어져 있어 당시 천흥사의 규모를 가늠해 볼 수 있게 합니다.